할렐루야.
아멘.
오늘 에스라서 1장 말씀 읽겠습니다. 찬송 아 하나님의 은혜로, 찬송가 310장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할렐루야.
아멘.
에스라서 1장 말씀 듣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의 온 나라에 공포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 베냐민 족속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청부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 접시가 30개요, 은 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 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410개요 그 밖에 그릇이 1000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아멘. 오늘 에스라서 1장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시고 바벨론에 의해서 그들이 고통스러운 노예 생활을 다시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그 고난을 통해서 그들이 깨닫는 것이죠. 예, 고난이 싫은 것이지만 나쁜 것은 아닙니다. 고난을 통해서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율례를 배운다 그랬고, 고난으로 인하여 죄를 그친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고난을 당하면 정신 차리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난이 오자, 아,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귀한 분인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전에 TV의 프로그램 중에 병영 군대 생활을 군대 생활 가운데 뽀빠이 이상용이 진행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정말 이제 나이가 젊어서 부모님을 떠나서 이제 내가 살 수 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할 때 군대 가죠. 그 군대 가서 고생고생 하면서 한마디 해보라고 하면 엄마 하고 부릅니다. 예. 그들이 고생해보면서 부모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을 이끌어내어 하나님께서 그들이 왕이 되고 그들을 다스리고자 했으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리들이 왕을 우리가 세우겠다, 우리들이 왕을 세워달라, 그렇게 해서 왕을 세우고 그 왕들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는데 그 왕들 중에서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왕은 몇 되지 않고 오히려 왕으로 세워놓으니 그의 백성들을 우상에게로 인도하는 그 악행을 거듭 행하게 되죠. 그래서 이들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이들이 70년 동안 바벨론에서 종살이를 하죠. 예, 70년이라는 수는 그냥 하나님께서 우연히 정한 수가 아니라 그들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도록 그들을 부르신 것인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연수가 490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490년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7일, 일주일에 한 번 주일을 지키게 했고 또 7년마다 한 번씩 안식년을 지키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안식년을 한 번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안식년이라는 것은 7년에 한 번씩 땅을 쉬게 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고백하는 해입니다. 근데 지키지 않은 거죠. 우리 주일 일주일에 한 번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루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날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이 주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날이고 또 이 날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날이죠. 사람들은 다 자기 힘으로 일해야 잘 사는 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일주일에 한 번 일하지 말아라. 너희 힘으로 사는 거 아니야. 이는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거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야. 이걸 고백하도록 하는 거죠. 근데 그것을 지키지 않은 것이죠. 우리들 지금 현대 우리 가운데도 이 주일 지키지 않는 사람 많습니다. 그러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것처럼 모아서 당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죠. 예, 우리 하나님께서 그러나 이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70년이 지난 후 이 황제 고레스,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사 이 고레스가 황제가 되자마자 원년에 이들을 해방시킵니다. 이때 세스바살이라는 유다의 총독을 세워서 이들을 내보내게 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들이 말 안 들었을 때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갔던 그 보물들, 금그릇, 은그릇, 성전에서 쓰는 그릇들, 흩어지지 아니하고 아무에게나 빼앗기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을 침공한 느부갓네살이 이 성전 기물들을 다 모아다가 자기의 신당에 보관하죠. 그런데 이 고레스가 황제가 되면서 이들이 가져갔던 그 성전 기물들을 다 다시 이 세스바살이라는 총독을 임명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다시 옮겨놓게 된 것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큰 배려지요. 만약에 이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다 탈취당했다면 다 흩어져서 지금 다시 돌아올 때 이들은 빈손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들이 이제 돌아올 때는 하나님의 성전의 그 기물들을 다시 다 가지고 돌아옵니다. 이것이 이 에스라서 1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교훈으로 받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지키지 않으면 그것을 고생고생하면서 그것을 벌로 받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주일 지키라는 것은 벌이 아닙니다. 이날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복으로 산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이날은 복 주는 날이죠. 우리가 복을 받아야 되는 거죠. 복 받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지키면 행복이고 지키지 않으면 벌로서 갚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 아버지 에스라서 1장을 통하여 우리가 얼마나 패역한 인생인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헌신되게 하시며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